솔직히 말해보세요. 논쟁하다가 말 많아지면 지는 기분 안 드세요? 상대가 목소리 키우고 단어 폭탄 쏟아내면서 당신을 압도하려고 할 때 당신은 그냥 아, 내가 말재주가 없나 하고 물러나죠. 아니면 내가 좀 더 말했어야 했나 하면서 스스로를 탓하거나요. 세상은 말이 많은 다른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. 말 많으면 자신감 있어 보이고 논리도 더 탄탄해 보이죠. 적어도 겉으로는요. 근데 그거 사실이 아니에요. 말 적게 하고도 또 논쟁에서 이길 수 있어요. 아니, 오히려 적게 말하는 게 더 강력할 때가 훨씬 많죠. 생각해보세요. 영화에서 제일 멋진 캐릭터들 말 많았나요? 아니죠. 조용히 있다가 한 방 날리는 게 더 멋지잖아요. 현실도 똑같아요. 문제는 당신이 그 방법을 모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나선 거예요. 근데 미리 말해두자면 저는 여러분 감싸주는 동기부여 강사 아니에요. 너 잘할 수 있어 이런 거 안 해요. 제가 줄 건 설득력 있는 도구, 약간의 깨달음, 그리고 필요하면 엉덩이에 살짝 걷어차기 정도예요. 준비됐죠? 시작합시다. 먼저 왜 우리가 논쟁에서 말 많아지면 지는지부터 봐야 해요. 당신이 친구랑 정치 얘기하다가 아니면 직장에서 의견 충돌 겪다가 말이 길어졌던 순간 떠올려 보세요. 예를 들어 친구가 이 정당이 최고야 라고 우기는데 당신은 반대 의견을 말하다가 점점 감정이 올라가서 주절주절 설명하게 되죠. 아니, 그건 이래서 문제고 저래서 문제야 하면서요. 근데 그때 상대는 뭐 해요? 당신 말 안 듣고 반박할 틈만 노려요. 보통은 감정이 올라오고 내가 더 설명하면 이해하겠지라는 착각에 빠지죠. 근데 현실은 말을 하면 할수록 당신 주장은 흐려지고 상대는 더 공격할 틈만 찾게 돼요. 웃긴 건 당신도 그걸 느끼면서도 멈추지 못한다는 거예요. 왜냐? 우리는 말 안 하면 지는 거야 라는 이상한 압박에 시달리니까요. 마치 말의 양이 설득력을 결정하는 것처럼 착각하죠. 심지어 말 많아지면 목소리도 커지고 손짓도 커지죠. 그러다 보면 당신은 논쟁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감정적으로 터져버린 꼴이 돼요. 근데 그거 틀렸어요. 역사적으로도 봐요. 링컨 같은 사람은 말 많았나요? 아니요. 짧고 강렬하게 한 방 날렸죠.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까지 논쟁에서 졌다면 세상이 불공평해서가 아니에요. 당신이 말로 시간 낭비했기 때문이에요. 솔직히 말 많아봤자 상대가 아, 이 사람 말 진짜 많네 하고 무시하면 그만이잖아요. 자, 이제 말 적게 하고 이기는 법 세 가지로 정리해줄게요. 이건 제가 공짜로 떠먹여주는 도구니까 잘 들어놓고 써먹든지 하세요. 첫째, 침묵은 무기다. 논쟁에서 상대가 열 올리며 말 쏟아낼 때 그냥 가만히 있어 보세요. 3초, 5초 아무 말도 안 하고 눈만 마주치면서. 그러면 상대가 불안해지기 시작해요. 왜냐? 사람들은 침묵을 견디기 힘들어하니까. 심리학적으로도 침묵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어요. 당신이 조용하면 상대는 얘가 뭘 숨기고 있나 하면서 스스로 무너지죠. 예를 들어 상대가 너 그거 틀렸어, 이게 맞아 하면서 떠들면 당신은 그냥 가만히 쳐다보다가 딱 한 문장, 그래서 네 요점이 뭐야? 라고 물어보세요. 짧고 날카롭게. 그럼 상대는 당황해서 본론으로 돌아오거나 논리가 흐트러져요. 제가 직접 써본 적 있어요. 친구랑 영화 얘기하다가 걔가 이 영화가 최고야 하면서 5분 동안 떠들었어요. 저는 그냥 가만히 듣다가 그래서 그 영화가 왜 최고인 건데? 라고 한마디 했더니 걔가 어, 음 하면서 말을 더듬더라고요. 침묵은 당신이 컨트롤을 잡는 첫걸음이에요. 둘째, 질문으로 역공하라. 말 많이 하는 대신 상대 주장에 구멍을 찌르는 질문을 던지세요. 예를 들어 누가 이건 절대 옳아 라고 우기면 그걸 어떻게 증명할 건데? 라거나 그럼 이건 왜 안 되는데? 라고 툭 던져보세요. 질문은 공격보다 강해요. 상대가 대답하느라 허둥대는 동안 당신은 말 한마디 안 해도 우위에 서게 돼요. 질문의 힘은 상대를 방어적으로 만들고 그들의 논리적 허점을 드러내는 데 있어요. 예를 들어 직장에서 누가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해야 해 라고 고집부리면 그럼 그 방식이 실패하면 누가 책임질 건데? 라고 물어보세요. 그럼 상대는 갑자기 조용해지죠. 핵심은 질문이 짧고 단순해야 한다라는 거. 길어지면 당신이 말 많은 바보로 보이니까요. 셋째, 핵심만 치고 끝내라. 논쟁은 말싸움이 아니라 설득 싸움이에요. 당신 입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던지고 끝내버리세요. 예를 들어, 난 이렇게 생각해. 이유는 이거야. 끝. 그러고 더 말 안 하면 상대는 뭐라 반박할지 몰라서 얼어붙죠. 말 길어지면 감정만 실리는데 짧으면 논리만 남아요. 이게 진짜 강한 사람의 방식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예로 한 번은 가족 모임에서 삼촌이 젊은 애들은 요즘 너무 게을러 라고 하셨거든요. 저는 그냥 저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일해요. 삼촌은요? 라고 한마디 하고 끝냈어요. 그 뒤로 삼촌이 조용해지셨어요. 말 적게 하는 게 이렇게 강력해요. 이제 좀 더 현실적으로 들어가 볼게요. 요즘 세상은 말싸움이 어디서든 터져요. SNS, 직장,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도요. 근데 이 도구들 어디서든 통해요. SNS에서 누가 당신한테 시비 걸면 침묵 대신 그래서 한마디로 끝내버리세요. 예를 들어 누가 너 말하는 거 틀렸어 라고 트윗하면 그래서 라고 답장해보세요. 상대가 더 떠들수록 더 초라해 보이죠. 직장 회의에서 쓸데없는 반박 나오면 그럼 대안이 뭐죠? 하고 툭 던져보세요. 한 번은 제 동료가 이 계획은 안 돼 라고 계속 우겼는데 제가 그럼 대안이 뭐예요? 라고 물었더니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. 심지어 유튜브 댓글 싸움에서도 증거 있어? 한 줄이면 상대가 알아서 꼬리 내리죠. 이런 기술은 연습이 필요해요. 처음엔 어색할 거예요. 내가 말 안 하면 바보 같아 보일까라는 생각 들 수 있죠. 근데 그거 당신 머릿속에서 만든 두려움일 뿐이에요. 실제로 말 적게 하면 사람들은 당신을 더 진지하게 봐요. 이건 기술이에요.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당신이 이걸 듣고도 안 써먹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. 말 적게 하는 게 무서워서 또 주절주절 떠들면 그냥 똑같은 패배자 신세죠. 솔직히 말 많아서 논쟁에서 지는 게 더 창피하지 않나요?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연습 시작하세요. 솔직히 말 적게 하고 이기는 건 어렵지 않아요? 근데 당신이 지금까지 못했던 건 연습 안 했기 때문이에요. 아니면은 그냥 논쟁에서 지는 게 편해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. 패배에 익숙해지면 그게 더 편하잖아요. 어차피 내가 말해도 안 되겠지 하면서 포기하는 거 사실 더 쉬운 선택이죠. 근데 그거 진짜 당신이 원하는 삶인가요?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내가 진짜 이기고 싶긴 한 거야? 대답이 응이라면 다음번 논쟁에서 이 세 가지 써보세요. 첫째, 침묵으로 분위기 잡고, 둘째, 질문으로 뒤흔들고, 셋째, 핵심으로 마무리하세요. 이걸로 안 되면 뭐 저한테 댓글로 따지러 오든가요. 근데 제가 이길 거예요. 왜냐? 저는 말 적게 하거든요. 말 많아서 지는 인생 그만 살고 말 적게 해서 이기는 인생 시작할 건가요? 아니면 또 똑같이 입만 살아서 다음 해에도 후회할 건가요? 선택은 당신 거예요. 저는 여기까지예요. 이 영상 보고도 안 움직이면 그건 제 탓 아니에요? 자, 이제 가서 연습 시작하세요. 첫걸음은 간단해요. 오늘 누가 당신한테 쓸데없는 말 걸면 그냥 그래서 라고 한마디 해보세요. 그럼 느낌이 올 거예요. 자, 이제 진짜 시작합시다.